나이스 패스. 나이스
앞에, 앞에, 앞에. 와우.
36.
알고 있다. 말 안 해도 알고 있다. 오. 왜?
아, 점수 맞다.
어. 잘 올리고 있는데.
응.
분리.
야.
못 쳐.
오. 유도했네.
기사님 넣을 것 같다. 아, 좋다.
어, 씨, 허리 아프다. 큰일 났다.
나도 허리 아프다.
짧아, 짧아.
뭐야, 뭐야, 뭐야.
블랙볼.
와, 그걸로?
참나.
가자.
없다.
어!
연봉 인상된 거 생각하고 던져요.
형 너무 신나면 안 돼.
이 심판 초빙해야 돼.
아, 심판 너무 부담스럽다.
무섭다. 어, 진짜 무섭다.
하기가 싫다, 심판.
AI 없나, 해.
손만, 손만, 손만.
야, 잘 졌다.
와, 아우.
오.
야,
야.
우리 박스, 우리 박스.
야!
점프를 깔려서 못하겠던데. 별 차이 안 난다 그래도.
응, 똑같다. 계속 하나씩 하나씩 똑같이. 오, 김치다.
안돼.
분위기 넘었다.
아이고.
동아리 때문에 분위기 넘었다.
손만 더 갑시다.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마무리 진다 생각하고, 마무리 진다 생각하고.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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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시간 멈춰.
멈췄어.
우와, 종현이도 깔아뭉개고 피했다.
선수 위에 안 덮치려고.
어. 와, 근데 운전심 좋다, 진짜. 큰일 날 뻔.
종현이 괜찮아요?
우와. 대단하다. 잘 줬다.
파울 안 돼요, 손만.
그래, 그래, 그래. 천천히.
4대3, 4대3, 4대3.
나이스.
우와! 이야. 오!
어?
질러, 질러.
서 있지 않았나? 아니, 수비 백코트 있었어.
이야. 천천히 해도 되는데, 우리.
갑자기 분위기 넘어간 것 같다, 느낌이.
어이, 뭐 날라갔다, 씨, 안 되는 때문에. 안 넘겨 날라갔다. 아, 영상 안 넘겨 때문에 날라갔다, 씨.
걔 안내 문자 와서 영상 앞에 날아가는
영상 앞에 날아가는 것 같은데. 안내 문자 와서.
영상 끊겼다고요?
어.
어.
저 안에 문자.
몰라, 안 좋아, 안내 문자 태가.
아.
재난 문자인가 뭔가.
현수가 알아서 연결시키게.
아, 자동 전환 되나? 모르겠네.
안 되나? 모르겠네.
이게 연속 올리면 붙여지게 됐어요.
좋다. 오, 아니야, 이거 이랬는데? 신발 좀 있는 것 같은데?
하기 전에.
아무튼 파울.
들어갈 때.
<laughs> 아무튼 파울. 벽이다, 벽이다, 저기. 오, 뭐야.
에이.
옐로우.
3초, 3초, 3초.
3초!
와야 돼!
플레이.
1분 30초.
와, 고마웠다.
오, 많다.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10초, 10초, 10초. 와야 돼.
아, 까비다, 까비.
1분.
사람 한 명씩, 사람 한 명씩.
야, 박빙, 박빙. 야.
야.
사람.
아, 이거 바쁜 시간이다.
가까이 줘야 돼, 형님. 넓게, 넓게, 넓게.
10초, 10초. 30초, 30초.
됐다.
야! 20초.
41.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사람 보고.
수비 하나. 오.
어?
Two shot?
응. 타이트. 야, 동호 이거 사태트 나네, 동네.
박빙이다, 박빙.
재밌게 농구한다.
쫄깃쫄깃해.
어, 없을 것 같은데.
연장 없습니다.
<laughs> 없어, 없어.
시간이 안 됩니다.
야.
15!
10초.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앞에서, 앞에서 사람, 사람 잡고, 사람 잡고.
41대 41 형님.
No swing, no swing.
됐다.
1초.
아.